하하하하하. 나이스. 매점 조심. 면 나왔다, 면 나왔다, 면 나왔다.
날개 클.
불배 폭 들었다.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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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와, 씨발 무슨 여섯 대를 막. 데미지 뭐냐?
삐롱 해줘. 아 피셔.
피셔. B부대 클 아니야? B부대 봐도 될 것 같다.
먹혔다. 같이 오네. 에방 둘이야, 에방 둘. 하나 더 있어.
이렇게 방송합니다.
건, 건진 싸우는 중. 에방 피 칠십오.
피 칠십오라고?
피 칠십오. 어이구.
매점포, 매점포.
아, 날개, 날개 뜬다, 날개, 날개, 날개 바로, 날개 바로.
매점포.
아, 차도. 아, 둘이었어.
뭐야. 내가 하잖아! 아.
아, 피스나. 아, 이형 피스나 존나 잘해.
매방다, 매방다. 매방다.
일단
체크 아니야, 체크?
피쇼 몰라요, 피쇼.
적배, 적배. 적배 다시 못했어.
피쇼 몰라요, 피쇼 형님들. 피쇼 모릅니다.
예, 예.
삐롱 라플 뛰어, 삐롱 라플 뛰어 개코야, 삐롱 라플 뛰고 개코요.
삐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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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 개피 백인데요?
피셔디니 비방. 삐롱
삐롱 땅.
Revenge shot.
대박, 대박 같은데?
그죠?
어.
나이스. 매점스나.
삐, 삐, 오른쪽, 삐, 오른쪽 사필, 필, 오른쪽 사필, 오른쪽 사필, 오른쪽 사필이야, 오른쪽 사필.
빛나게, 빛나게 줘.
나이스.
간다, 간다.
이거 났다.
매점 있어, 매점.
아, 매점 나와있어, 매점 나와있어. 잡았어.
매점, 라스트 매점. 안녕하세요.
한번 평가 넘길게. 체크방.
야, 롱 외전
삐롱포. 기억나 가나 다운. 삐롱포, 삐비비비.
피조심, 피조심.
나, 나 삐 몰라?
해방, 해방, 해방 클리어.
삐다. 피셔, 피셔, 피셔. 나이스.
아,
스나다.
아,
스나다.
아, 존나 쏘리.
잘못 다운.
출발해봐, 뭐해. 에이, 아니, 샌더? 해방 있어, 해방 하나 무조건.
폭 들었어, 지야. 한 마리.
체크, 체크. 어이.
백상.
나도 빼쪽 땡겨볼게. 얘 어디까지 먹힌 거야?
안 먹혔어.
대만 하나 있고.
끝났어, 다운.
칠십이야.
이 층 몇 개 갔던데 피 오십이야.
이쪽 삐꾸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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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낚시, 낚시. 낚시, 앞으로 리벤지.
아,
야, 그리고 빼고 보는 애 피오씨.
아, 롱스나 줄게. 대학교. 땅.
어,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걔 피오씨, 피오씨, 피오씨,
안 보여, 롱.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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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피오씨.
나 돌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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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너 숨어 있을래?
앞에 와, 피 육십. 롱통이긴 해. 아, 나이스.
나이스. 애걸이야?
상이 모르긴 해.
자.
얘 나오는 거 조심, 얘 나오는 거 조심. 정면 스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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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갔어. 울산형 높이.
아, 피팔십. 아, 쏘리. 얘 녹감이었어.
중통 조심해. 일문, 중통 조심하고. 중통 필이야, 필. 나이스.
예. 야, 나 삐살 때 올려주는가?
우리 안전하다.
에이프 두 개, 에이프 두 개.
A에서, A에서 보자.
삐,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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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나 삐땅, 삐꾸 땅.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땅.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땅, 삐꾸 하나 땅.
롱 클리어. 정면, 아, 삼박스나, 삼박스나, 삼박스나.
안 싸워도 돼. 나 쇼 사이가.
A 삼, A 삼박스나.
나 삐꾸만 보면 돼?
음.
나이스.
나이스.
유하? 나이스.
B 먹었어.
에이설한다.
A설 하는데 이 새끼?
왜 잘해, 그냥.
Revenge shot.
얘 어딘데?
A로 몰라, 다 몰라.
환자, 환자. 얘 없다. 일로 와봐. 애기 가라, 애기 가라.
애교 낙하했다. 완자 보고 있어? 패스 알아?
응.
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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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살자 필. 어. 베란다 먹었어. 그래.
배내삼, 배내삼.
형 어디만 보, 어디 보고 있어?
양아, 양아기 배, 개구 봐줘.
그럼 일단 나이스. 피셔 또 있어?
이거 필요 없다.
나이스 수고했다잉.
방패?
어, 차다리 라커 왔어 라커.
먹힌 거야? 야, 방패! 야, 라커, 라커, 라커!
야, 동민아, 몇 점이야?
아, 병신. 라커?
어디 어디로?
뭐야?
야, 삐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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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안 돼, 안 돼, 안 돼.
이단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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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A야.
미니 트럭이래, 미.
미니 트럭, 미니 트럭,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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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미니 푸타, 미니 푸타, 미.
아, 겨우 로비만 보면 돼.
칼전, 우리 칼전, 칼전 좀.
그럴 거면 지금부터 시작 가능할까요?
아씨. 아씨.
어제 이단설이야, 이단설이야. 이단설이야, 이단설.
어?
이거 진다? 야, 어디?
트럭 쪽 쇼부 치지 그냥.
생각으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필.
방패잖아.
다시 반피.
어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트럭 왔잖아. 트럭 방패 왔잖아.
맞다.
알아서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판단 좋다.
나이스. 둥글게 둥글게.
오케이.
어, 어, 놀래라.
어, 삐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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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
적배, 적배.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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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길.
중길, 중길.
라스트 길.
어씨.
잘 풀어오겠는데?
<laughs> 지나갈게요, 샷. 지기네.
나 똥충이야, 근데.
일단.
우리 B 먹었는데 B 먹었는데?
우리 A도 먹었어. 뭐야, B, B
비롱설 할게, 비롱설.
그래?
다 깨.
중길 하나 중길 하나. 필 필 필 따기 필 따기 필 따기 필 따기.
하나 더. 어, 중길 하나 더. 비롱설이야, 롱설. 뒤치기? 나이스.